1389번 설명하겠습니다. 잠깐 올리겠습니다. 자, 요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부분을 정리를 해봐요. 그러면 요거 곱셈 법칙이잖아요. 그래서 2의 3n-1이고 8n-1이네요. 이게 딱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? 이게 아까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거예요. 등비수열이 SN이 이거예요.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. R에 A에 R의 n승 마이너스 1. 옛날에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. 이거를 이제 n 입장에서 보는 거죠. 그래서 A의 이 부분이 A라고 하고 R의 n승 마이너스 1이에요. 그래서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 등비수열의 SN이에요. 이런 꼴이 되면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인 거예요. 알겠죠? 첫째 항서부터 등차 수열인 거는 개념 원리나 그 전 문제가 뭐였냐요. 1388번에 설명했죠. 이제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인 꼴은 이런 꼴이에요. 그래서 딱 보자마자 이런 꼴이 맞잖아요. 그래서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마음 편히 시작해요. 그리고 SN을 통해서 AN 구하는 걸 했고요. 그래서 AN을 이렇게 구해냈어요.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n이 2 이상이고 A1은 S1을 구해서 7이에요. 위반하고 살짝 대입하면 당연히 되겠죠. 아까 이런 꼴이었으니까. 됐어요. 그래서 AN을 이렇게 만들어냈고요. 그리고 3500보다 크다. 그래서 7을 나눠서 8의 n-1이 이렇게 되고 2의 3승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뭐 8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계산을 해도 되고요. 그렇지 않고 그냥 2의 8승이 256이고요. 그리고 2의 9승이 512니까 3n-3이 9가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서 n을 구하셔도 되고 2의 마이너스 3 있잖아요. 8분의 1이에요. 그걸 나눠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. 그래서 n이 답이 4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